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
하루의 시작을 알리는 아침 10분 독서 방송 아나운서 나율입니다.
수인, 오늘은 특별히 보이는 라디오로 함께하겠습니다.
늘 목소리만 듣다가 얼굴도 같이 나오니 좋죠?
네, 너무 좋은데요? 우리 학생들도 아침 10분 독서로 하루를 어떻게 열고 있는지 궁금한데요.
그럼 직접 함께 구경하러 가볼까요?
고고!
아침 10분 독서는 매일 1교시 시작 전 10분 동안 진행되는 독서 프로그램인데요. 학생들이 매일 자유롭게 읽고 싶은 책을 골라서 10분 동안 꾸준히 그리고 선생님과 학생 모두 참여하는 것을 원칙으로 합니다. 학교에서 한 학기 동안 시행하면서 학생들의 독서와 도서관에 대한 관심과 이용률이 한층 향상됐다고 느껴지고요. 또 아침을 시작하는 학교의 전반적인 분위기 또한 차분해졌습니다.
요즘에 아침에는 추리소설책을 읽고 저녁에는 역사책을 읽고 있는데 제가 좋아하는 책 읽는 거다 보니까 재밌고 관심이 더 가기도 해요.
아무래도 아침을 책으로 시작하니까 좀 더 차분해진 것 같고 수업에 들어갔을 때 집중력이 좀 더 좋아진 것 같아요.
아침 10분 독서를 꾸준하게 실천하다 보면 책과 조금 더 친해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어떠세요?
맞아요. 사실 저는 책 읽는 것보단 친구들과 이야기하는 걸 좋아하는데요. 하루를 독서를 열면서 혼자 사유하는 독립적인 시간의 매력도 알게 되었어요.
음,
그리고 무엇보다 선생님과 친구들과 함께하며 서로 각자의 생각을 나누는 것도 정말 좋았어요.
맞아요. 저도 함께 한다는 점이 정말 좋았어요. 다른 효과도 궁금하지 않으세요?
너무 궁금한데요?
그럼 우리 함께 장학사님 불러볼까요?
장학사님!
네, 아침 10분 독서는 우리 학생들에게 여러 가지 긍정적인 효과가 있습니다. 먼저 아침에 책을 읽으면서 마음을 차분하게 가다듬을 수 있고 집중력은 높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특히 아침에 맑은 정신으로 책을 읽으면 내용이 더 잘 이해되고 하루의 시작을 활기차고 긍정적으로 만들기 때문에 더욱 효과적입니다. 또한 매일 꾸준하게 독서를 함으로써 아침 10분 독서는 우리 학생들의 언어 능력을 향상시키고 창의력과 문제 해결 능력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따라서 너무 부담 갖지 말고 짧은 10분이라도 꾸준하게 아침 독서를 한다면 큰 변화를 느끼게 될 것입니다. 전북특별자치도교육청은 독서교육을 적극 지원하여 우리 학생들의 학력 신장 및 미래 핵심 역량 함양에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아침 10분 독서에 많은 참여를 바랍니다. 우리 학생들 모두 힘내세요. 파이팅! 안녕!
10분이라는 시간 동안 이런 효과가 있다니 정말 놀라운데요?
그러게요. 멍하니 시간을 보내기보다 조금이라도 읽고자 하면 나중에 큰 도움이 될 것 같아요.
그러게요. 그리고 좋은 건 우리끼리보다 함께 해야죠.
그쵸? 모두 모두 함께 했으면 좋겠어요. 근데 저는 가끔 그런 생각이 들어요.
어떤 생각이요?
당장 열심히 책을 읽는다고 성적이 오르는 것도 아니고 다들 열심히 읽으라고는 하는데 솔직히 어떤 효과가 있는지 잘 모르겠어요.
그쵸. 숙제하고 공부하기도 바쁜데 독서까지 하려니 힘이 들 때가 있어요.
네.
그러면 독서의 중요성이랑 구체적으로 어떤 책을 읽으면 좋을지 궁금해지는데요.
그러게요.
이번에는 한번 교장 선생님 불러볼까요?
그럴까요? 교장 선생님!
네. 디지털 시대가 될수록 독서의 중요성은 더욱 커지죠. 글자와 소리를 인식하는 기초 문해력을 넘어 자신의 생각을 담아 질문하며 읽기, 교과학습에 꼭 필요한 학습 도구어를 익히는 일, 맥락을 파악하며 소통하는 것을 배워 세상을 보는 안목을 기르는 것에는 독서만큼 중요한 활동도 없습니다. 어? 소율아, 오늘도 책 빌렸구나?
네.
와, 우리 소율이는 정말 책 열심히 읽는구나. 책 읽으니까 어떤 점이 제일 좋아?
책 읽으니까 상상력도 커지고 학교 공부에도 도움이 돼서 좋아요. 근데 가끔 어떤 책을 읽어야 될지 잘 모르겠을 때가 있어요.
그렇지. 어떤 책을 읽을지 정말 고민될 때도 많지. 그래서 선생님이 이렇게 우리 초등학생들이 읽으면 좋겠는 책 100권으로 북큐레이션이라는 걸 해놨는데 우리 같이 한번 볼 거야. 어? 수원아, 수원이도 책 빌렸구나? 무슨 책이야?
네! 엄마 사용법이라는 책인데요. 사냥꾼들이 엄마를 잡으려고 해요.
어머, 어떡하다 그런 일이 있었을까? 진짜 재밌고 신기하겠는데. 수원이 여기 추천도서 정리된 거 본 적 있지? 오늘은 다른 책을 한번 가서 빌려볼까?
네, 좋아요.
어때? 그래, 같이 가자.
아, 추천도서 100권과 북큐레이션을 이용하면 조금 더 독서와 가까워질 수도 있겠어요.
맞아요. 독서의 중요성을 알게 되니 의욕이 넘치는데요. 당장 열심히 책을 읽을 수 있을 것 같지 않나요?
그러게요. 그런데 저 궁금한 게 하나 있어요.
뭔데요?
만약에 우리 반 친구들이 모두 같은 책을 읽고 싶어 하면 어떻게 하죠?
그러게요. 30명의 친구들이 모두 같은 책을 읽고 싶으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어떻게 해야 할까요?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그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바로 온책읽기 학교대출 서비스인데요. 전북특별자치도교육청 추천도서 100선을 비롯한 교과 연계도서 및 다양한 추천도서를 6개의 학생교육문화관에서 같은 책 30권의 책꾸러미로 상시 대출해드리고 있답니다. 특히 전주 학생교육문화관에서는 학생 참여 중심의 독서 활동을 할 수 있도록 다양한 독서 연계 용품 꾸러미도 제공할 예정이오니 선생님도 학생도 아침 10분 독서 참 쉽게 시작할 수 있겠죠?
아, 꼭 기억해둬야겠어요.
맞아요. 함께 같은 시간에 같은 책을 읽고 서로 이야기까지 나누면 더욱 즐거울 것 같아요.
맞아요. 그리고 다양한 관점에서 책의 내용을 생각해 볼 수도 있고, 또 같은 반 친구들을 더 잘 이해해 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매일 아침 작은 실천이 모여
함께 성장해 나가는
아침 10분 독서, 우리 모두 함께해요.